퇴치해야지. 꺼져라 막. <laughs> 일종의 마음의 감기 같은 거라고 얘기를 해. 사람이 자기 삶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좀 극단적인 생각이 들 때 항상 떠올려야 되는 건, 사실 이 주제 관련해서 내가 너희 선배들한테 했던 얘기 중에 중학교 삼 학년 때 내가 너무 뭐 사춘기를 심하게 겪었는지 아니면 경제적으로 여러 가지 뭐 집안에 수해가 난다거나 부모님이 아프시다거나 여러 가지 문제점을 겪어서 그때 내가 그 압박을 이기지 못하고 우울증을 겪었고, 중삼 때 죽겠다는 마음을 먹고 수업 시간에 달려나가서 옥상 위에 올라갔던 얘기를 너희 선배들한테 했던 적이 있어. 막 사실 올라갈 때만 해도 아, 나는 이 세상 너무 힘들고 미련이 없어 라는 생각을 어린아이 때 정말 아무 생각 없이 했는데, 그 올라가서 옥상 위에서 내가 되게 깜짝 놀랐어. 왜 그러냐면 난 진짜 아무 미련이 없고 이 세상에 더 이상 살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는 그 어리석은 중학생이 옥상 위로 올라갔는데 옥상 위에서 죽으려고 아래를 내려다봤더니 너무 무서운 거야. <laughs> 그래서 내가 그때 생각했어. 왜 무섭지? 난 아무 미련이 없고 그냥 끝내면 마음 편할 줄 알고 그냥 말 그대로 rest in peace가 기다릴 줄 알았는데 너무너무 무서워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안 무서운 데서 죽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러다가 갑자기 다시 문득 깨달은 게 있어. 내가 만약 진짜 죽고 싶었다면 여기서 무서운 생각이 들었을까? 어찌 보면 역설적이게도 정말 살고 싶었는데 너무너무 완벽하게 잘 살고 싶은 마음이 나에게 이런 극단적인 마음까지 들게 한 건 아닐까? 죽을 각오로 더 열심히 살아볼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라는 생각을 하고 내가 거기서 중학교 때 내려온단 말이야. 그때 내가 깨달은 내 나름대로의 철칙이 있어. 사람이 부정적인 생각이 들 때, 사람이 자기 삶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좀 극단적인 생각이 들 때 항상 떠올려야 되는 건 자기 삶에 욕심이 없고 애정이 없는 사람은 그런 생각도 전혀 안 든다는 거야. 그냥 뭐 시험 망치면 어때? 내가 뭐 나쁜 얘기 좀 들으면 어때? 그냥 뭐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라고 사는 사람은 그런 극단적인 생각도 역설적이게도 안 해. 오히려 내가 너무 잘했으면 좋겠고 나의 삶이 완벽했으면 좋겠고 내가 정말 삶에 애정이 너무 많으니까 역설적이게도 그런 생각이 드는 거더라고. 그래서 나는 너희가 조금이라도 공부하다가 조금 힘든 생각이 들면 그래 내가 다른 사람보다 삶의 애정이 역설적이게도 많은가 보다. 너무 애정이 많으니까 이런 생각도 들 수 있구나. 정신 똑바로 차리고 견뎌내야지라고 생각했으면 좋겠어. 내가 딱 하나만 얘기하면 사람은 본래 행복하기 위해 태어났기 때문에 행복하게 살고 싶고 기분 좋은 생각하고 싶고 정말 좋은 생각하고 싶어야 정상이야. 근데 만약 부정적인 생각이 들고 내가 싫어지고 내가 미워지고 다 놓아버리고 싶은 생각이 들면 그건 진짜 본인이 원하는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뭔가 부정적인 생각이 자기에게 다가왔기 때문일 거야. 그런 생각에 지면 안 되잖아. 나는 그걸 너희 선배들한테 뭐라고 얘기하냐면 일종의 마음의 감기 같은 거라고 얘기를 해. 내 몸이 너무너무 아파가지고 힘들면 사람들은 자기를 재워주잖아. 지영아 너무 힘들었지, 고생했다. 너 진짜 이번 주에 너무 고생했으니까 푹 자라. 자기 자신이 몸이 아프면 육체의 질환에 대해서는 어떻게 다뤄야 되는지 너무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 감정에 감기가 걸리면, 마음에 감기가 걸리면 내 마음이 오죽하면 그렇게 힘들었을까 하고 자기를 돌봐주고, 그래 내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 보니까 나 그동안 너무 지쳤나 보다, 나를 좀 쉬게 해줘야겠다 생각해야 되는데, 보통 사람들이 반대로 어떻게 생각하냐면 너 왜 이따위로 살아, 너 이렇게 살 거면 살지 마 라고 하면서 자기 자신을 다 가혹하게 혼내는 경우가 많단 말이야. 몸의 감기를 컨트롤하는 것처럼 내 마음이 약해질 때도 컨, 자기를 아껴줄 수 있는 사람이 나는 강한 사람이라고 생각한다 얘들아. 하나만 더 얘기하면, 시작할 때도 얘기했지만 우리 행복하려고 공부하는 거야. 나한테 좋은 거 주려고, 나한테 좋은 거 주려고, 행복한 거 주려고 시작한 공부 때문에 불행하면 안 돼. 그건 올바르게 하고 있는 게 아니야. 우리 정말 길게 살아야지. 선생님 저는 막 길게 살고 싶은 생각 없고요. 그냥 지금 막 머릿속에 너무 부정적인 생각만 들어요 라고 한다면 내가 그랬지? 그건 진짜 자기가 원하는 게 아닐 거라고. 뭔가 안 좋은 기운이 껴서 그래. 마가 껴서 그래. 퇴치해야지. 꺼져라 마. <laughs> 그렇게 하는 게 좋아.